찬불가라는 것은 부처님을 공양하는데 아주 필요한 것이 찬불가입니다. 이 찬불가 보급이 한국에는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엘에이에는 또 미국 땅에는 불교 인구가 적다 보니까 찬불가 인구가 많지를 않아지는 건 기정사실입니다. 그래서 제가 한국에 계신 그 도안 스님이, 아니, 엘에이에 계신 도안 스님이 저보고 합창단 좀 이끌어 달라고 해서 한 이십여 년 동안 합창곡을 한 오십 곡을 작곡을 해서 우리 합창단들이 지금 연주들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찬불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또 이 자리를 만들어 주신 우리 석인 스님, 이런 분 많지 않아요. 엘에이에서도 많지 않습니다. 음악을 사랑하시고 음악을 위해서 포교하시겠다는 그 마음 가지신 거는 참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우리 이제 다 준비됐으니까 제가 이제 그만 떠들고 네, 네, 음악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황미란 보살님이십니다. 네, 알토 하시는, 네, 알토 하시는 박선화 보살님. 네, 단장님은 좀 이따 말씀드리고, 부지휘자님은 좀 이따 말씀드리고, 이쪽에는 우리 정진아 보살님, 그 다음에 소프라노의 한혜화 보살님. 네, 저쪽에 엘토에는 김경혜 보살님, 네. 그 다음에 총무님이세요. 김미아 보살님. 총무님이시죠. 그리고 단장님은 아까 우리 김용희 단장님. 네. 그리고 어, 프로페셔널이시죠. 경희음대를 졸업하신 소프라노 우리 부지휘자 되시죠. 김종우 보살님.
다 닳도록 고생하시는데 하늘 아래 그것이 날 따리워 어머님의 희생 가히 없어라.
하하하하하. 불교, 불교, 보보보보보보보보, 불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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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보보보보보보, 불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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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보보보보보보, 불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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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보보보보보보. 사는 게 힘들어요. 너무 외로워요. 나를 아무도 위로해주지 않네요. 혼자 고민하고 혼자 괴로워하고 혼자서 먹고 자고 울다 웃다. 절에 나와라, 절에 나와라, 누가 뭐래도 절에 나와라, 모두 절에 나와라, 절에 나와라. 그래야 모두 다 행복을 찾을 수 있다.
한 줄기에 연꽃송이 피어오르니 만나라와 향내음이 시방세계 두루하네. 그 향기 만들이는 마음마다 연꽃 피어 서버를 속지 못해 모두 다 사라지고 이르는 곳곳마다 연화장 세계로 새로 새.